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스타타워 디펜스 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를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 업데이트 캐릭이 공개가 되었잖아요. 여기 디스코드 방에 보면 이렇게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나올 거라 공지를 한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지러운 것도 있고요. 모래시계, 그 다음에 우산하고 F 등등 여러 명의 캐릭터가 나올 걸 공개했는데요. 이 캐릭터가 어떤 건지 여러분들 아시나요? 바로 누군가 정리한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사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상당히 어지러운 모양은 이렇게 오청크스를 표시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청크스가 자신의 부시들을 만들어가지고 공격하는 그 마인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모래시계는 마인부를 또 영상하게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청크스하고 마인부하고 서로 싸우는 모습이잖아요. 상당히 귀여웠는데요. 올스타타워 디펜스에서도 오청크스가 이렇게 유령을 불러내서 공격하는 모션이 있었는데 아마 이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노란색과 파란색이 이렇게 회오리 치는 것을 보면은 오청크스의 옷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긴 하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산을 보면은 페로나인데요. 역시 페로나였네요. 제가 이것도 생각을 했었는데요. 페로나는 올스타에서도 나왔었습니다. 상당히 귀여운 캐릭터로 나왔고요. 이번에도 슬로우가 걸릴지 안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페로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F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친구인데요. 바로 블리치에서 나오는 노드라는 캐릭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친구는 잘 모르긴 하겠지만 하여튼 이 캐릭도 이렇게 공개가 된 것 같긴 하네요. 아이, 그런데 어떻게 F만으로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마스크에 이렇게 가시가 올라온 것도 상당히 특이한 점인데요. 과연 어떤 캐릭으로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되긴 하네요. 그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바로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오청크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손노천과 트랭크스의 옷을 보여주었잖아요. 이거는 너무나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두 명의 캐릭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도쿄구울에서 나오는 주조입니다. 아, 이 친구도 상당히 재밌게 섰었는데 말이죠. 출혈까지 가지고 있던 캐릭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캐릭 아카드인데요. 제가 저번에도 아카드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아카드가 맞았습니다. 이렇게 주조와 아카드가 나오는 것을 보니까 이번에도 출혈이 아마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둘 중에 어떤 캐릭이 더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많은 캐릭터가 나올 거라 예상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캐릭터 네 명 정도 해가지고 주기를 빠르게 빠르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명 얻는 것도 상당히 어려운데 저 많은 캐릭터를 한 번에 얻으려면 피로감이 상당히 많잖아요. 올타디 제작자들도 캐릭터 만들자마자 업데이트하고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게임을 발전시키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무리하게 많은 캐릭터를 한 번에 업데이트할 때 공개하려고 하니까 업데이트 주기가 너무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 좀 반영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제 말을 듣지도 않더라고요. <laughs> 너무한 것 같아. 좀 들으라고! 이게 진짜 너희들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야. 그렇지 않나요?
하여튼 이번에 나올 캐릭터를 정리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가 제일 기다려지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올타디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